네, 우리 이번 시간에는 고대국어 시기의 고유 명사를 어떻게 표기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훈민정음 창제 이전에는 우리말을 표기하는 수단이 존재하지 않았죠. 그래서 한자를 활용해서 우리말을 표기를 했는데 그 우리말 표기하는 그 방식에 대해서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한자를 가지고 와서 우리말을 표기했다. 그래서 한자 차용 표기라고 해요. 한자 차용 표기. 근데 한자는 여러분이 알고 있다시피 어떤 한자 이렇게 딱 모양이 있으면 나무, 목 이런 것처럼 뜻도 있고 소리도 있거든요. 하나의 글자에 뜻이 포함되어 있고 소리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올 때 뜻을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고 소리를 가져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가지고 와서 표음, 음을 표시한다. 뜻을 가지고 와서 표의, 뜻을 표시한다. 뭐 이렇게 되는데 읽는 사람 입장에서 소리를 읽으니까 음독, 뜻을 읽으면 훈독 혹은 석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나무 목자가 쓰여 있어도 어떨 때는 목이라고 읽고요. 어떨 때는 나무라고 읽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한자를 가지고 올 때 한자가 뜻과 소리가 있으니까 읽는 사람은 어떨 때는 소리를 읽고 어떨 때는 뜻으로 읽은 거죠. 네, 그래서 밑에 사례를 좀 갖고 왔는데 영동군은 본래 길동군이다. 영동군 본 길동군이라는 문구가 있거든요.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길동군이 왜 뜬금없이 영동군이 됐냐면 영동군의 영자가 길 영자예요. 그리고 길할 길자에 길동군의 길은 당연히 길할 길자를 썼고요. 그래서 어떤 한자의 뜻, 어떤 한자의 소리를 가지고 와서 비교를 통해서 그런 한자들을 쭉 나열하면서 이제 현대 학자들이 아, 길 영자의 길, 뜻을 가지고 왔구나. 길할 길자의 소리, 길자를 갖고 왔구나. 이 둘이 일치하는군 해서 길동군과 영동군의 그 공통 분모를 찾는 거죠. 공통점을 찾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옛날 우리 선조들이 우리말을 표기할 때 한자의 뜻과 소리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비교를 통해서 우리가 현대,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한자가 뜻으로 쓰이고 어떤 한자가 음으로 쓰이는 건데 이 한자가 뜻으로 쓰였는지 음으로 쓰였는지는 한 번에 알 수는 없습니다. 다른 문헌들, 다양한 맥락들을 비교해서 이제 경우의 수를 따지면서 분석하는 건데 그건 이제 박사님들, 교수님들이 하시는 거죠. 저희는 그냥 그렇구나 하면 아, 이래서 이렇구나. 길 영자의 뜻과 길할 길자의 소리가 길이라고 일치하는구나 정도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사천 이룬 곡천에서 사천은 곧 곡천이다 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사천은 사천이라는 글씨를 쓴 게 아니고 시냇가 할 때 시내를 쓴 거예요. 뜻을 가지고 온 거죠. 그래서 시냇가 할 때 시내가 곧 곡천이다 라는 거를 문장으로 드러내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아, 옛날에도 시냇가에 시내라는 말이 존재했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 매홀 이룬 수성이다 라고 하면 요 살매자, 이 매라는 말과 물 숫자의 물, 이 물이 둘 다 미음으로 시작하죠. 그러면 요 두 소리가 같았을 것이다 라고 추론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갑자기 홀자랑 그 성자가 있으면 요것도 매, 물과 같은 동등한 입장에서 갑자기 홀의 이 홀이라는 소리와 성의 성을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죠. 그래서 고구려 사람들은 수성, 그러니까 물은 매라고 했을 것이고 성은 홀이라고 했을 것이다. 그래서 매홀이라고 하면 수성을 이루는 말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추론할 수 있죠. 그러니까 고구려 말이 어땠을까, 어땠을 것이다 라고 추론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자의 뜻과 소리를 비교해서 당시의 말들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그 삼국유사의 한 부분이거든요. 그리하여 혁거세 왕이라고 이름하였다. 이름 명자 보이시죠? 이름하였다. 아마 향토어일 것이다. 향어, 향토어, 토착어일 것이다. 그리고 혹은 붉은의 왕이라고 하였다라고 되어 있는 건데, 여기서 혁거세 왕, 붉은의 왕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혁거세, 붉은애를 비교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혁거세가 어떻게 붉은애가 될 수 있지를 비교하면서 뜻과 소리의 경우의 수를 따져보니까 불거누리, 붉구네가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 이제 아, 혁거세라는 뜻이 우리말로 붉은 누리였을 것이다 라는 거를 이제 현대 학자들이 추론할 수 있는 거죠. 이 구절을 가지고. 그죠? 아, 붉은 누리, 붉은애라고 얘기했던 것을 아, 혁거세라고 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의 우리말을 추론할 때 이제 이런 문구들을 보면서 이제 뜻, 소리를, 경우의 수를 따져가면서 하는 거예요. 어찌됐든 결론을 얘기하자면 한자 차용 표기는 어떤 한자의 뜻 혹은 소리를 가지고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뜻을 가지고 오면 표의 적표기니까 우리가 훈독, 뜻을 읽는 거죠. 훈독, 석독이라고 하고요. 소리를 갖고 왔으면 우리가 음독, 소리를 읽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비교하면서 과거의 우리말을 추론할 수 있다. 고대 우리말이 한자로 쓰였다. 그래서 그 한자를 이렇게 분석할 수 있다라는 몇 가지 사례들을 좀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